뵙게 되네요. 정부랑 통하자를 통해서 아주 신바람 나는 노래교실을 열어준 박정숙 노래 강사님 기억하시죠? 이 박정숙 노래 강사님의 행복 팡팡 인터뷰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소식을 전해주실지 화면으로 만나볼게요. 팡팡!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정숙의 행복팡팡 시간입니다. 오늘은 시인이시며 작가이신 신광철 선생님과 함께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의 시 중에 사람이라는 시가 있는데 제가 잠시 한번 읽어봐도 괜찮을까요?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네, 사람, 신광철. 사람을 바라보면 눈물이 난다. 사람으로 살아보니 그랬다. 선생님 시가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아유, 고맙습니다.
제가 이 시를 읽고 너무 감동을 해서 오늘 인터뷰를 이렇게 선생님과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예.
네. 문학에서 한국학으로 전공을 바꾸어서 연구하고 계시는데 오늘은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습니다.
예. 예.
선생님 많은 이야기 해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저는 문학을 우연한 기회에 시작을 했다고 지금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그 인연은 우연을 가장해서 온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저의 인연, 우연은 어떤 깊은 인연의 한 소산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학을 계속 하다가 출판사의 요청으로 해서 제가 한국학에 빠져서 지금 한국학 연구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인생에 대한 얘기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저서 중에 몸에 새겨진 인생 지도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 대해서 잠깐 소개 좀 해주세요.
예. 몸에 새겨진 인생 지도 말 그대로입니다. 몸이 인생을 안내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몸이 인생을 그대로 담고 있다고 생각해서 그 부분 부분 하나를 책으로 엮어서 담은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사람이 서 있는 모습을 가만히 보면 불안해 보이지 않으세요? 예. 이 기다란 존재가 옆으로 다니지 않고 네 다리로 다니지 않고 두 다리로 서서 다닌다는 거. 이 직립을 통해서 먼저 얻은 것은 우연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넘어지잖아요. 사람의 중심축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한가운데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모양을 그대로 만들어 놓은 걸 세워놓으면 세워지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마네킹이 세워지지 않는 모양과 같습니다. 인생도 똑같다고 저는 봅니다. 웃음, 행복, 기쁨 이런 것들이 정상이라고 우리는 늘 배워왔지만 사실은 넘어져서 넘어지는 건 고난, 슬픔, 눈물입니다. 그것도 극히 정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어서는 것만 배우는 것이 인생의 진정한 한 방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생은 웃음, 행복, 성공만이 정상이 아니라는 내용이 있는데 그럼 그 내용들이 몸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알고 싶습니다.
걷는 모습을 봐도 당연히 나옵니다. 뭐냐면 걷는 모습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불안해 보입니다. 어떻게 왜 불안하냐면 한 손이 앞으로 나가면 한 손이 뒤로 갑니다. 그죠? 한 발이 앞으로 나가면 한 발은 또 뒤에 남습니다. 엇갈리죠? 두 손이 동시에 앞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엇갈리면서 인생은 목표 지점을 향해서 갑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기쁨만큼 슬픔도 인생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둘 다를 받아들이는 걸 우리는 연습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 생명은 기본적으로 자기 보호 본능이 있는데 자기 보호 본능의 핵심은 무엇인지, 그런 몸도 그 보호 대상이 되는지 알고 싶습니다.
이것도 몸으로 말씀을 드리면 배꼽을 중심으로 해서 사람의 모든 관절은 배꼽 쪽으로 기울어지도록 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나를 끌어안으라는 겁니다. 이기적이라는 거죠. 자기 보호 본능의 핵심이 안타깝게도 배려나 봉사가 아니라 이기심이라는 겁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진정한 이기심이 무언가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나만을 위한 것이 이기심이냐? 아닙니다. 남에 대한 배려, 봉사가 결국은 뭘 만들어내죠? 적을 없애주게 만들고 남이 나를 사랑하도록 만듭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정으로 이기적인 사람이라면 남이 나를 사랑하도록 만드는 것. 그건 표현할 수 있는 게 배려와 봉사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배려와 봉사가 이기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박정숙의 행복팡팡 시간 이렇게 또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어떤 기회가 있을 때 특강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고맙습니다.
네. 자, 행복팡팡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날, 최고의 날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영상 잘 봤습니다. 두 손이 엇갈리며 앞으로 나아가듯 인생에는 기쁨만큼 슬픔도 인생의 중요한 부분이라는 말이 참 마음에 와닿는데요. 박정숙 노래 강사님 행복팡팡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10대의